He did extraordinarily well in the war. 네, 그 다음에 이제 전쟁 가서의 개츠비 활약상입니다. 전쟁에서 아주 특출나게 잘 수행하였다. He was a captain before he went to the front. 전선에 가기 전에는 대위였는데, and following the Argonne battles, 아르곤 전투 이후엔 he got his majority. 그는 소령 계급을 따게 되었다. And the command of the divisional machine guns. 그리고 사단의 기계 사단이 되겠죠. 기관총 부대, 사단의 기관총 부대의 명령을 맡게 되었다. After the armistice, 휴전이 되고 난 뒤에 he tried frantically to get home. 귀국하려고 미친 듯이 노력하였다. 그렇지만 some complication, 어떤 연루, 문제가 생겼거나 아니면 misunderstanding, 오해가 생겨서 sent him to Oxford instead. 그 대신에 옥스퍼드로 가게 되었다. 이런 것이 그를 보냈다는 말이니까요. 예, 사물 주어가 있을 때는 뭐 이유로 여기서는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He was worried now. 이제 걱정이 되었다. There was a quality of nervous despair in Daisy's letters. 데이지의 편지에는 초조한 절망의 기색이 있었다. She didn't see why he couldn't come. 대체 왜 그가 올 수 없는지 알 수가 없었다. She was feeling the pressure of the world outside. 그녀는 바깥 세계의 압박을 느끼고 있었다. And she wanted to see him. 그를 보고 and feel his presence beside her. 그의 존재를 자신의 곁에서 느끼고 싶었다. 그리고 and be reassured. 그리고 안심되기를 원했다. That she was doing the right thing after all. 결국 자신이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안심되기를 원했다. For Daisy was young and her artificial world was redolent of orchid and pleasant cheerful snobbery and orchestras. 데이지는 젊었고, for는 뭐 앞에 열거한 것들에 대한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데이지는 젊었고, 그리고 그녀의 인위적인 세상, 주변 세상이죠. 은 redolent of는 뭐를 생각하게 하는 이라고 이제 앞에도 나왔죠. 예, orchid, 난초. 그리고 즐겁고 활기 넘치는 어떤 snobbery. 여기서는 이제 뭐 속물근성이기도 할 텐데, 뭐 우월한 근성이라고 그럴까? 주변에 이제 분위기 아시겠죠? 이 데이지의 생활 부 집안이랄까? 주변에 이제 어울리는 사람, 파티 이런 겁니다. 거기에 사람들이 보이는 태도, 뭔가 세상에 대해서 우월한 속물근성 같은 걸 갖고 있을 텐데, 이게 이제 pleasant, 유쾌하기도 하고 활기가 넘치기도 하고 그런 겁니다. 이런 것을 생각하게 하는 세계입니다. 그녀의 인위적인 세상이라고 하는 건. 그리고 오케스트라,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세상입니다. 오케스트라에 대해서 이제 묘사를 하고 있죠. Which set the rhythm of the year. 그 해의 리듬을 실어 날아줍니다. Summing up the sadness and the suggestiveness of life in new tunes. 삶의 그 슬픔 그리고 suggestiveness, 연상, 뭔가를 암시하는 그런 것을 새로운 가락으로 요약해주면서, 오케스트라가 무슨 클래식을 해준다기보다는 어떤 이제 그 당시에 유행하는 가락 같은 게 있겠죠. 그 new tune이 있을 테고, 그리고 뭔가 이렇게 서정적이기도 하고 emotional한, 그런 곡조를 막 이제 땡겨줍니다. 그러면은 더 이게 이제 이 어린 데이지의 마음은 님이 그립고 그립다 못해서 어떻게 얼른 결판이 나기를, 또 주변 세상이 온통 돈과 반짝반짝하는 것이 넘쳐나는 그런 젊은이들 투성이란 말이죠. 네, 그런 맥락에서 이해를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All night, 밤새도록 the saxophones wailed the hopeless comment of the Beale Street Blues. Beale Street Blues의 그 희망 없는 논평을 wail 하면은 통곡하다, 울부짖다 이런 거죠. 밤새도록 색소폰 소리가 연주가 됩니다. 근데 마치 그게 이런 걸 울부짖는 듯한 느낌이라는 거죠. 여기는 지금 뭐 Beale Street Blues라는 곡을 연주 이제 했을 텐데 그것에 대해서 뭔가 님을 향한 희망찬 그거라기보다는 아, 님을 되찾을 수 없을 것 같은, 그러니 이제 그만, 뭔가 이제 그런 곡조 애조 이런 거를 이제 해줍니다. 근데 사실 Beale Street Blues는 일단 소개부터 하면요, 이 블루스의 아버지라고 널리 알려진 인물이 있는데요. 더블유씨 핸디, 그 윌리엄 크리스토퍼 핸디라는 분이 천구백십육 년에 작곡한 이제 곡입니다. 이 빌 스트리트는 테네시주 멤피스에 있는 빌 스트리트를 지칭하고요. 이십 세기 초 아프리카계 미국인의 주요 유흥가이자 블루스의 발전에 밀접하게 연관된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노래는 개츠비 파티에도 잠깐 나왔죠. 길다 그레이. 길다 그레이가 천구백십구 년에 브로드웨이 뮤지컬 공연에서 노래함으로써 대중적인 주목을 받았는데요. 가사에 보면은 나 전 세계 여기저기 다 가봤고 Seven Wonders, 뭐 세상에 온갖 그 뭐 칠 대 기, 기적적인 거라든지 불가사의라든지 다 봐봤는데 아 여기만한 곳이 없다 그러면서 이제 빌 스트리트를 일단 여기를 봐라, 여기를 보러 오라, 내가 이런 경험을 갖고 있는 내가 하는 말이니까 믿고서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들어보기에는 완전히 뭐 hopeless comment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색소폰으로 막 그렇게 풀어제끼면 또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유행하는 곡과 이런 내용이고요. While a hundred pairs of golden and silver slippers, 그러는 사이에 수백 쌍의 금 그리고 은 슬리퍼들이, 요거는 뭐 이제 신데렐라 뭐 그런 거 좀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런 분위기, 화려한 분위기, 파티 분위기. Shuffled the shining dust. 그 빛나는 먼지를 shuffle 하면은 뒤척여가지고 뭐가 일어나게 하는 거죠. 춤출 때 막 발들을 본다고 쳐요. 뭔가 화려한 신발들이 막 수백, 여기 뭐 백쌍이라고 돼 있으니까요. 수많은 이 발들이 막 움직여요. 그러면은 먼지들이 살랑살랑 일겠죠. 그게 이제 shuffle입니다. 곡을 연주를 하면 그에 맞춰가지고 뭐 춤들을 추거나 하는 그런 장면, 밤새 파티를 하는 장면 상상하시면 되겠고요.